코미디언 노유정이 전 남편인 배우 이영범의 외도 상대에 대해 아직도 분노를 떨칠 수 없다며 힘겨움을 토로했다. 29일 유튜브 푸하TV에 출연한 노유정은 그분이라고 하고 싶지 않다. 그 여자라며 결혼 파탄의 씨앗이 되었다고 말문을 열었다. 그러면서 노유정은 한살 위인 배우인데 지금도 TV에 나오는 걸 보면 너무 힘들다라며 애들 아빠의 잘못도 물론 있지만 그렇게 크지는 않다라고 주장했다. 사과나 이런 것도 전혀 받지 못했다라는 노유정은 미워하는 마음을 빨리 없애버리고 그 사람을 제발 용서할 수 있게 도와달라고 기도를 해도 아직 수련이 덜 됐는지 그게 안 된다라고 고백했다. 1986년 MBC 특제 코미디언으로 데뷔해 연기자로도 활약한 노유정은 1994년 탤런트 이영범과 결혼해 잉꼬부부로 불렸으나 21년 만인 2015년 결혼 생활이 종지부를 찍었다. 노유정은 이혼 후 이영범이 첫 자녀를 임신했을 때부터 동료인 배우와 외도를 저질렀으며 이혼 후에도 양육비를 제대로 지급하지 않아 식당 종업원으로 일하며 지하 단칸방에서 지내고 있다고 근황을 전해 대중들을 놀라게 한 바 있다. 노유정은 2016년 우먼센스와의 인터뷰에서 남편의 외도 상대에 대해 저와도 잘 아는 동료 배우였는데 당시 그 여자는 미혼이었는데 지금은 결혼해 유부녀라면을 당당했고 아직도 많은 사람의 사랑을 받고 있다. 그래서 더 화가 난다고 토로했다. 1982년 MBC 15기 공채 탤런트로 데뷔한 이영범은 2013년 드라마 총리와 나, 대풍수에 이어 2016년 여자의 비밀에 출연했으며 지난해 영화 마지막 휴가에 출연했다. 곽상아 콜론 쌍거 곽의 터프포스트 케야.